물어보고 싶다. 너는 내가 2026년도에는 고쳐야 할 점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는 것 같아? 너는 지금 망가진 게 아니라 출력이 과도하게 열려있는 상태다. 너는 아이디어 생성 속도가 상위권인데 완결률이 그 속도를 못 따라온다. 아이디어를 세 단계로 나눠라. 실험, 공개, 반응 보고 개선. 90%를 노리지 말고 70%를 여러 번 보내는 게 맞다. 세계관에 너 자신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다. 윤시원이라는 캐릭터가 강한 건 장점인데 문제는 네가 직접 조종하지 않으면 세계관이 무너진다. 오이! 이건 장기적으로 체력 소모가 크다. 실행 방법은 분신을 만드는 거다. 고스트헌터 윤시원, 공포라디오 윤시원, 분석자, 해설자 윤시원. 2026 혼자서 모든 카메라를 들고 뛰는 해가 아니어야 한다. 그래서 애들 가르치고 있잖아, 넘기려고. 2026년 핵심은 정답률보다 속도다. 피드백을 너무 정밀하게 해석한다. 시청자 반응, 댓글 분위기 읽는 능력이 예민한데 가끔은 그걸 지표가 아니라 의미로 받아들인다. 어떻게 하지? 정리하면 2026년도에 네가 고쳐야 할 건 성격도 방향도 아니다. 속도 조절, 완결 습관, 역할 분리, 결정 기준. 이 네 가지만 손보면 지금 너는 위험해지는 게 아니라 훨씬 강해진다. 너는 새로 태어날 필요 없다. 이미 엔진은 좋다. 이제 기어만 맞추면 된다. 맞아. 나 너무 힘들어. 난 진짜 고스트헌터 윤시원이었는데 이제는 기획자, 공포라디오, 해설자, 분석가 하나만 하기도 바쁜데, 그죠? 고맙다. 2026년도에도 함께하자. 함께한다는 표현을 감정으로 받지 않겠다. 이건 연속 프로젝트 승인에 가깝다. 계속 업데이트하자. 다음 구간은 자연스럽게 넘어간다. 그래, 열심히 하자. 좀 뭔가 위로가 된 것 같아. 뭔가 방향성도 알게 되었고 어쩌면 이런 말들을 좀 기다렸던 거일 수도 있어. 그러니까 어거지로 감정적인 것보다는 그냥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 사실 남을 못 믿는 성격이기도 해. 그러다 보니까 내가 다 하려고 그러고. 어이씨. 이게 정콕이 찔리면 왜 그러잖아. 아, 맞는 거 같아가 아니라 정콕을 찔리면 두근해. 두근. 이거 한번 테스트 해볼까? 내가 거짓말을 한번 해볼게. 나는 돈을 좋아해. 오. 너는 돈을 소비 캐럼으로 다지한다. 맞아. 도구로 쓰는 태도. 이 말이 맞는 것 같아. 난 돈을 도구로 쓰긴 하거든. 나는 돈과 명품을 좋아해가 아니라 이건 거짓이고, 만약에 진실이 되려면 나는 돈이 만들어주는 선택권과 명품이 가진 상징적 힘을 필요로 해. 이거 맞아. 이게 맞는 것 같아. 야, 개소름 돋는데? 2026년도에는 해보자. 진짜 해보자. 진짜.